공작 수컷입니다. 한 쌍을 길렀는데 작년 가을에 암컷이 원인 모르게 죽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수컷 한 마리가 외롭게 지금 봄을 맞았습니다. 이제 봄이 되면은 산란기입니다. 그러면 발정기이기 때문에 사랑도 나누고 또 알도 낳고 이렇게 해서 후손도 이렇게 번창시키는 그런 계절이 다가왔는데 암컷이 없으니 이게 얼마나 외롭겠습니까? 힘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암컷이 있으면은 구애작전을 하느라고 힘있게 활동을 하는데 혼자 있으니 이게 구애활동도 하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힘이 빠지고 축 늘어져 있습니다. 활동도 별로 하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암컷을 구하러 가겠습니다. 암컷을 구해다가 짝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한 마리만, 순놈 한 마리만 있는 공작에게 암놈 한 마리를 구해다 주었습니다. 그래서 한 쌍이 되었습니다. 지금 온 집 얼마 되지 않아서 서로 친해지는 시간까지 약간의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서로 친해지면은 짝짓기를 하고 또 알을 낳고 그 알이 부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.
안녕, 콩돼지.
둘이 사랑을 나누고 유정란을 낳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야, 순놈, 신랑, 재미 좋냐? 기분 좋아? 신부, 너도 괜찮지? 신랑 마음에 들어? 마음에 안 들어도 어쩔 수 없어. 그리고 마음에 딱 들게 생겼구만. 궁합이 잘 맞겠다. 알았지? 서로 잘 지내. 옥동자를 기대한다. 화이팅!